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농촌 지역에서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농업을 전폐하고 농지를 용도 변경해 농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 운영하는 것으로, 이 방식을 농촌형 태양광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예전 그대로 농사를 지으면서 용도 변경 없이 임시 허가만으로 농지 위에 태양광 설비를 차양 받치듯이 설치하여 태양광 발전과 농사를 동시에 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영농형 태양광이라 하며 이른바 태양광 이모작이라고도 부릅니다. 이처럼 농민들에게 농사를 지으면서 소득 이모작을 기대할 수 있는 영농복합형 태양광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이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관련 법규를 마련해야 합니다. 현재 두 종류의 태양광 법안이 국회 농림축산식품부 소관위원회에 상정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농업인 영농형 태양광 발전사업 지원에 관한 법률입니다. 이 법안은 농업진흥구역 밖에서 최대 23년간 타 용도 일시사용 허가 적용과 설치 자격을 농업인 또는 농업인으로 구성된 법인으로 참여를 제한하는 골자입니다. 또한 100kW 미만 소규모 영농형 태양광 발전 설비에서 생산된 전기 및 공급인증서 REC를 우선적으로 구매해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송배전 설비 설치 비용 감면 및 우선 설치를 시행하며 설치 규격인 표준시설과 적합작물 및 품종을 고시하는 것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영농형 태양광 발전사업 지원에 관한 법률입니다. 본인 소유의 농지에 설치하려는 농업인과 주민 참여조합을 대상으로 하며 승인 기간은 20년 이내, 또 3년마다 농업인 자격 증명을 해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경작 작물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농작물 외에는 다른 작물 재배를 금지하고 100kW 미만의 경우는 고정 가격으로 구매해주며 송배전 설비 연결 등에 따르는 비용까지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영농형 태양광 보급사업, 시범단지 조성사업, 시범지역 지정, 영농형 태양광 발전지구를 지정하여 염해 간척지인 매립 농지에서의 태양광 설비는 영농형 태양광 발전 설비로만 제한하고 있습니다.
농지를 임대차 계약할 때에도 수확량 감소분을 고려해 계약을 체결하고 영농형 태양광 발전 지구로 지정된 경우에는 수익의 일부를 해당 농지의 임차인에게 배분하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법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농지를 보존하고 유지하는 상태에서 영농형 태양광 설치 활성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법안은 기존의 문제점으로 지적됐던 여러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가장 걱정을 많이 하시는 점을 살펴보면 영농형 태양광으로 농업 외 수익이 보장된다면 농지를 소유한 사람이 굳이 힘들게 농사를 짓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현재 비농민과 은퇴농민도 본인이 직접 태양광을 설치할 것입니다. 다만 농지 임대료보다 태양광 발전 수익이 더 많이 나오게 되면 임차 농민 대신 본인이 자격하는 것처럼 꾸며 농사는 방치하고 태양광 수익만 노리는 이른바 가짜 농부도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임차 농민은 농지를 빼앗길 것을 우려해 많은 반대 의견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각 지역의 일부 농민 단체들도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마련된 법안을 보면 영농형 태양광 시설의 편법 운영을 막기 위해서 비농업인이 영농형 태양광만을 위해서 농지를 취득하는 행위를 제한하고, 농작물 수확량 역시 3년 연속 기준치에 미달할 경우 영농형 태양광 사업 승인을 취소하는 것과 대통령령에 정하는 농작물 외의 작물을 재배하지 못하도록 농사를 우선시하는 안정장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편 기존 농촌에 설치되고 있는 농촌형 태양광 시설은 농지를 없애고 잡종지로 변경해야만 발전시설을 설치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최근 3년 동안 사라진 농지가 여의도 면적의 30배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농민들의 농업소득은 20여 년의 세월이 지나는 동안 평균 1,300만 원 내외로 변함이 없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갈수록 농촌 인구가 줄어드는 이때 영농형 태양광 발전 사업으로 농가 소득의 증대를 실현하여 젊은 층이 농촌을 찾을 수 있는 안정된 재정 수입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영농형 태양광 운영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농사와 태양광 발전을 동시에 병행 가능토록 농작물에 대한 일사량이 적정해야 하고 일정한 농업 생산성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범사업 등을 통해 여러 곳에 보급되어 있지만 더 나아가 농작물 수확량 최적화를 위한 스마트 영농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일반적인 영농기술에 대해서는 녹색에너지연구원을 주축으로 연구를 이미 완료한 상태이고, 실제로 여러 지자체에서 시범사업으로 영농형 태양광을 추진, 활성화시켜 나갈 계획이 있습니다. 이미 전국적으로 여러 실증사업을 통해 영농형 태양광 발전소가 태양광 발전과 벼농사 이모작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벼농사 이외에도 밭에 설치한 태양광 시설 하부에서 김장 배추와 무, 감자 등 다양한 작물 재배에 성공한 바 있고, 배농사 등 일부 과수농가에도 연구 중에 있습니다. 모든 식물에는 일정한 일사량 외에 더 이상의 햇빛이 필요치 않은데, 이를 광포화점이라 부릅니다. 광포화점 이상이 되면 작물에 해를 입히기 때문에 작물에 따라 차양막이나 검은 비닐 등으로 막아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광포화점과 작물의 상관성에 대해선 지금도 최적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농형 태양광 발전을 시행하고 있는 농가에서는 농업과 태양광 발전을 동시에 함으로써 기존 농업 소득에 추가로 태양광 발전 소득을 올릴 수 있어 농가의 소득 증대에 크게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을 가장 큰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다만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려면 지지하는 기둥을 설치하게 되는데, 그 기둥만큼 농작물을 심는 면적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부에 태양광 설비가 있다 보니 벼농사의 경우 10에서 15% 정도 수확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 태양광 발전소보다는 간격을 좀 더 띄어서 설치하다 보니 같은 용량일 경우에 더 많은 면적이 필요합니다. 특히 영농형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해당되는 농지가 논인지 밭인지에 따라 재배 작물을 선택해야 하고, 그 지역의 기후 조건에 맞춰서 재배 작물에 필요한 일조량이 충분히 공급되도록 태양광 패널의 밀도와 분포를 배치해야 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농기계를 어떤 기계로 할 것인가에 따라 태양광 설비의 높이와 폭을 조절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태풍이 많은 지역, 강우량이나 폭설이 많은 지역 등의 자연재해와 연약지반으로부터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그에 적합한 구조물을 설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태양광 발전소는 약 25년 이상 장기간 운영이 필요한 설비의 특성상 그 이상의 안정적인 유지를 위해 부식을 견뎌내고 변형이 되지 않도록 부품 선택에 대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태양광 패널과 인버터를 선택할 때에도 이러한 상황을 고려해 선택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동일 면적에서 작물로 영농하는 수입보다는 태양광 발전 수입이 높으며 기존 농업을 병행해 부수적으로 태양광 발전을 하는 것이므로 추가적인 발전소 면적에 대한 부담은 적습니다. 특히 영농형 태양광은 사회적으로도 기대되는 효과가 매우 큽니다. 첫 번째는 국가 예산 투입 없이 농민들에게 농가 소득을 증대시켜 줄 수 있다는 것인데요. 농지를 훼손하지 않고 농사를 지으면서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다 보니 농지를 발전소 토지로 용도 변경에 밀어붙이는 것보다 농지가 줄어드는 것을 방지할 수 있으므로 결과적으로 지속 가능한 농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태양광 발전 사업의 수익은 20년 이상 안정적으로 확보되므로 차츰 고령자가 늘어나는 농민들이 매월 연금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넓은 부지가 필요한데 건물 지붕에 설치하는 것은 한계가 있고 산림일 경우 산사태 등에 취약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곳보다는 농지가 안전하고 환경훼손 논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농가밭을 이용한 영농형 태양광 발전을 성공적으로 추진한다면 우리 농업인분들께서 소득 향상을 위한 새로운 이모작의 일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농촌 지역에서는 많은 태양광 발전소가 설치됐고 지금도 많은 곳이 대규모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만 그린 뉴딜 국가 사업이라는 명목으로 진행되는 재생에너지 사업이 정작 거주하는 농업인들의 이익에 얼마나 기여했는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농민들의 수익과 무관하게 지역에서 대규모 사업들이 진행이 된다면 사업이 확대되거나 지속되기도 어려운 실정입니다. 따라서 지역에서 추진하는 영농형 태양광 사업은 해당 농촌 지역에서 실질적인 주인인 농업인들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자신의 농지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자신이 태양광으로 수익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 우리가 바라는 영농형 태양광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는 재생에너지 3020 이행계획에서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총 63.8기가와트를 보급 목표로 설정하고 이 중 태양광이 57%인 36.5기가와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신규로 설치해야 하는 태양광 설비는 30.8기가와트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 중 10기가와트를 농촌형 태양광으로 설치한다는 계획입니다. 따라서 하루빨리 관련법을 마련하여 영농형 태양광 발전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잘 살기 위해 에너지 절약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기 위한 생존의 문제 때문에 화석 연료를 줄여야 하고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해야 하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온실가스 배출 11위의 다배출 국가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에 책임을 지고 탄소 중립 사회로 나아가야 하는 무거운 책임감이 직면해 있는 것입니다. 새해에는 진정 영농형 태양광 발전소 보급이 활성화될 수 있기를 크게 기대해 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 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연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